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집의 첫인상과 생활 편의를 좌우하는 비가림 이야기입니다. 팔십 년대 골목길, 비 오는 날이면 처마 밑으로 모이던 기억 있으시죠? 낯선 사람도 빗줄기 속에서 그 공간을 함께하며 이야기가 시작됐던 시절. 그 처마는 단순한 지붕이 아니라 이웃과 정을 나누던 장소였습니다. 그 시절 비가림의 주인공은 양철 지붕이나 슬레이트 처마였습니다. 튼튼하지만 여름엔 뜨겁고 겨울엔 시린 한계가 있었죠. 그래도 비만 피할 수 있으면 됐던 때라 그 밑에서 웃고 떠드는 소리로 하루를 채웠습니다. 시대가 바뀌면서 비가림의 형태도 다양해졌습니다. 먼저 차양은 건물 벽에 고정해 햇빛과 비를 막는 구조입니다. 예전 한옥 처마처럼 단단하고 안정적이지만 고정식이라 조절이 어렵죠. 어닝은 접었다 폈다 할 수 있는 방식입니다. 구십 년대 상가 앞 줄을 잡아당겨 펼치던 어닝 기억나실 겁니다. 필요할 때만 사용하니 편리했지만 바람이 강하면 접어야 했죠. 그리고 오늘날 가장 많이 쓰이는 것이 캐노피입니다. 특히 렉산 캐노피는 투명하면서 자외선은 차단하고 가벼우면서도 충격에 강합니다. 유리보다 안전하고 유지관리도 쉬워서 현관, 베란다, 상가, 주차장까지 다용도로 사용됩니다. 또한 빗물받이를 함께 설치하면 비가 고이지 않고 깔끔하게 배수됩니다. 예전엔 단순히 비를 피하는 용도였지만 이제 비가림은 생활 품질을 높이는 기술이 됐습니다. 채광, 미관, 안전, 내구성을 모두 고려해야 하고 그 기준에 맞춘 선택이 바로 렉산 캐노피입니다. 우리 정신이 담긴 비가림은 단순한 건축물이 아니라 사람을 잇는 공간입니다. 과거의 처마가 그랬듯 오늘의 렉산 캐노피도 가족과 이웃을 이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낯선 비 오는 날 현관 아래서 마주친 이웃과 웃으며 인사할 수 있는 여유. 그게 바로 비가림이 주는 따뜻함 아닐까요? 마무리하겠습니다. 비가림은 단순한 설치물이 아니라 생활의 일부입니다. 렉산 캐노피는 추억과 실용성을 모두 만족시키는 현대의 처마입니다. 지금 고민 중이라면 내 집과 가족의 생활에 맞는 비가림을 선택해 보시길 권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공유는 더 좋은 비가림 정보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비가림 시공과 렉산 캐노피 상담은 렉산 컨설팅에서 도와드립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